요게 이제 십육 인치입니다. 십육 인치. 작은 거죠. 이제 보통 은닉용, 은닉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작은 용도로. 그러니까 뽑았을 때 길이가 십육 인치 정도 길이 나옵니다. 십육 인치. 어. 그래서 이것도 근접한 상태에서 타격하고 혹은 꺾어서 제압하거나 연행하는 동, 용도로, 음, 그런 동 용도로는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근접한 상태에서 우리 경찰 물리력을 사용할 때 접촉 통제, 그 저위험 물리력을 이제 행사하는데, 그 저위험 물리력에는 이제 관절 꺾기, 넘어뜨리기, 뭐 누르기, 조르기, 밀어내기, 뭐 이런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 형태였을 때 이 삼단봉으로 밀어내는 동작이나, 어, 혹은 꺾는 동작이나 팔을 걸어서 꺾는 동작이나 넘어뜨리는 동작들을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사실 십육 인치를 많이 갖고 다녀요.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좀 부자연스럽지 않게끔, 예, 착용감이 좋게끔 이 적은 삼단봉을 보통 이용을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인증하고 이제 선호하는 게 요 이십일 인치입니다. 이십일 인치. 이 이십일 인치 삼단봉이 이제 보통 삼단봉의 아주 표준적인 길이, 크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이십육 인치. 굉장히 길죠. 어. 아무래도 이게 길다 보니까 이렇게 대상자가 흉기를 들었다 가정했을 때, 자, 대상자입니다. 음. 이런 흉기를 들었어요. 칼을 들었어요. 이거 진짜 칼입니다. 이렇게 흉기를 들었어. 보이십니까 이게? 네. 칼을 들었어. 이랬을 때 이제 우리가 경찰관들이, 어, 대상자의 행위가 이제 치명적인 공격이다 보니까 우리가 삼단봉을 적법한 절차에 의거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찰 장비의 제도를 또 이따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때 이제 타격을 할 수 있죠. 어. 대상자의 손등, 손목, 어, 칼의 어떤 전체적인 것을 때려서, 어, 분리시키는 걸 목적으로 가야죠. 어. 우리 또한도 경찰관 대응력이 치명적이어져서는 안 됩니다. 음. 위해 감소 노력이라는 게 있어요. 객관적인 합리성을 갖추고 이제 위해 감소 노력을 해야 되는데, 대상자의 행위에 따라서 대상자가 그러니까 칼을 조금 뭐, 뭐 들고 있다고 해가지고 뭐 머리통을 친다거나 얼굴을 때린다거나 어떤 이제 목이나 이런 아주 치명적인, 대상자가 아주 치명적으로, 어, 부상을 입거나 상처를 입을 수 있을 정도, 혹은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그런 곳에는 복부, 흉부 이런 데는 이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야, 아주 약하고 너무 잘해.
이런 거 하잖아. 아니 봉으로 그러더라고. 아니 이런 거 삼단봉으로. 그러면서 이러고 이러고 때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머리통 날리라고. 이러고 돌리다가 머리통 날리래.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아까 그분들 너무 정확하게 하셨어. 팔만 다리만. 그쵸? 예. 근데 위험한 동작들이 좀 있었다라는 거죠. 저는 저분들한테 박수치고 흐뭇했습니다. 너무. 또 왜 이렇게 자꾸 하냐고, 이렇게. 뭐, 뭐를 어떻게 하려고 이걸 왜 뺐어, 이렇게. 적당히 빼, 적당히 빼고, 이렇게. 니은자 만들어. 내가 잡고 있거든. 잡고 있잖아, 지금. 매달려 있어. 매달리니까 이렇게. 오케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택티컬 삼단봉과 택티컬 후레쉬. 이거는 아주 파트너와 같은 겁니다. 이제 대상자의 시야를 후레쉬로 비춰가지고 또는 strobe 기능이라고 그러죠. 이 빛이 반짝반짝반짝반짝해서 대상자의 눈을 어, 교란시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보시면 처럼 이렇게 되죠. 예. 이거 되죠. 이해되시죠? 한번 카메라 한번 비춰볼게요. 음. 이겁니다. 예. 이때 그냥 대상자는 눈의 시야가 이제 교란이 됩니다. 이제 흐려지죠. 그랬을 때 어, 우리가 경찰관들이 이제 중위험 물리력 삼단봉을 활용해서 대상자의 손목을 어, 타격한다거나 흉기 분리를 시켜서 밀어붙인다거나 이제 할 수가 있겠죠. 물론 앞뒤 구분은 없습니다. 대상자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럼 나는 대상자의 칼을 움켜쥔 손목이, 손이 보통 어디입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오른손잡이가 많죠. 그러니까 오른손 손목을 뒤쪽에서 접근해서 타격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어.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근데 대상자가 이렇게 정면에서 또 대시를 해. 그랬을 때 삼단봉으로 복부를 이렇게 순간적으로 찔러서 어떤 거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는 거죠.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의 타격을 한다든가 팔을 타격을 한다든가, 대상자가 칼로 찌르려, 찌르려고 이렇게 들어올 때 그 대상자가 쥔 손목을 이렇게 방어적 형태에서 타격을 해서 분리시키는 거죠. 분리시키고 나서 흉기와의 거리를 또 안전거리를 유지시켜 줘야 돼요. 그래서 밀어붙여서 대상자를 저 반대쪽으로 넘어뜨린다든가 해가지고 제압을 하는 그런 상황.
그런 대처법이 어, 이 삼단봉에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칼이 들어오는 거를 내려친다라는 의미야. 여기서 막 세게 휘두르는 게 아니야. 끊어치는 거야. 끊어치는 거. 이때 여러분들 방어를 왼발이 쭉 빠지면서 오른발 쓱 미끄러, 미끄럼틀 타게, 미끄럼타게. 두 발이 같이 뜨면 늦어. 그러니까 왼발 오른발 쓱, 왼발 오른발 쓱. 오른발이 좀 더 몰려야 돼. 오케이. 언제든지 또 튀어나갈 수가 있거든. 빨리. 걸리면 공격도 늦고 수비도 늦어져. 걸리면. 자, 이 상태에서 따라갑니다. 견우! 어깨 봉!
삼 단으로 펼쳐지는 막대기 또는 봉, 뭐 이렇게 이야기들 하잖아요. 이게 봉이에요, 봉. 음. 옛날에는 이런 우리 경찰들이 경찰봉을 이렇게 호신봉을 이렇게 이런 걸 썼어요. 경찰봉을. 이게 옛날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렇게 진압용으로도 이렇게. 예. 이게 옛날 포도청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laughs> 어? 우리 경찰에서 대선배, 포졸 선배님들이 쓰시던 그런 곤봉 같은 거죠. 음. 이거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경찰관들이 옆에다 이렇게 착용하고서 경찰봉으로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길고 투박하니까 이제 이런 마찰식 삼단봉으로 바뀐 거죠. 어, 이런 식으로 바뀐 거죠. 근데 이 무게가 강철 삼단봉이나 이런 두랄루민 삼단봉은 이제 무겁다 보니까 이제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걸 사용하는 겁니다. 예. 이거 사실 이 제품은 이것도 보급용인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예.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어, 이 강철 삼단봉이 좋냐? 저 개인적으로는 무겁고 불편합니다. 솔직히. 예. 무겁고 불편하고 잘못하면은 이걸 사용하는 경찰관들 손목, 팔꿈치, 어깨 단련이 안 된 상태에서, 손목 단련이나 혹은 좌우 막 이런 단련이 안 된 상태에서는 백 퍼센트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테니스 엘보라고 그러죠. 팔의 근육이 인대가 늘어난다? 뭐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됩니다. 저도 다 경험을 해봤습니다. 저도 초창기 때는 하루에 막 이렇게 해서 막 수백 번씩 연습했어요. 음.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사무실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도 어떤 걸 뭐 모니터링 하면서도 옆에다 이렇게 허공에서 이렇게 계속 연습했어요. 삼백 번, 좌우 삼백 번, 짝짝이 되지 않으려고. 음. 계속 해야 됩니다. 계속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깨 봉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백 번, 천 번, 만 번 때린 사람이 잘하지 않겠냐라는 거죠. 단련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단련이 된 사람들도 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 삼단봉 아까 <laughs> 이거 빠져버렸잖아요. 이 마디가 빠져요. 삼단봉은 이 마디를 잘 보셔야 돼요. 삼단봉. 음, 마디가 튼튼한지. 이 유격의 폭의 차이가, 아이고, 뭐가 들었어. 약해가지고 이 푹, 퉁 빠집니다. 그 유명한 영상 있잖아요. 영상 한번 보고 갈까요?
중앙선까지 침범하는 도주 차량. 경찰도 끈질기게 추적해 앞지르기도 했지만 또다시 고개 운전을 하며 달아납니다. 결국 도주 차량은 가드레일을 밟고 한 바퀴 돌더니 멈춰섰습니다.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스물세 살 A씨는 훔친 차량을 타고 다니며 날치기로 가방을 훔치다 이 같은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어때요? 보셨죠? 그렇습니다. 이 굴욕입니다. 굴욕. 음. 이 보급품의 굴욕. 근데 경찰 보급품이 나쁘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 굉장히 객관적으로 평가가 되고 심사화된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 현장 직원들이 이, 이 마찰식 때문에, 이런, 이런 마찰식 때문에 조금, 아, 우리 짜세 안 나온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예로다가 이 버튼식도 말이에요. 이것도 비싼 거지만은 이것도 이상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이 딸깍딸깍 소리부터 민감한 사람들은 좀 잘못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laughs> 사십만 원짜리 막 오십만 원짜리 이런 비싼 삼단봉으로 여러분들 구입을 하셔가지고 벽돌을 깨는 그런 행위 하실 수 있겠어요? 이 비싼 삼단봉을 구입하셔가지고 아마 대부분 비싼 거니까 좋은 거야 하고 우리가 아껴놓습니다. 예. 소중하게 다루죠. 소중하게 다룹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우리 조금 우리 좀 저렴하다 못해 조금 무시한 발언이라면은 좀 싸구려 삼단봉 어떻게 생각합니까? 싼 게 비지떡이다라고 우리가 판단하고서 막 사용하죠. 막 사용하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실은. 예, 이것도, 이것 또한도 소중하게 다루면은 괜찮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런 얘기한 걸 제가 들었어요. 삼단봉은 일회용이다. 저렴한 건 일회용으로 간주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그런 저렴한데 이런 형태가 벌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형태에 우리는 대상자의 행위에 치명적인 공격에 노출될 수가 있다는 거. 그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단봉의 선택은 특별해야 됩니다. 어, 보급품 음, 백 점 만점에 저는 한 그래도 팔, 구십 점 이상 줄 수 있습니다. 개 중에 불량품은 나올 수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지금 이거 한 백 개 갖고 왔는데 일단 그 샘플로 백 개 받았는데요. 백 개 중에 딱 한 개 맛이 갔어요. 딱 한 개. 펼쳐보고 놓고 펼쳐보고 놓고 이렇게 반복으로 한 몇 번을 해보겠습니까? 아마 안 하시는 분들은 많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또 기스날까봐, 손상, 제품에 손상될까봐 하지도 못하죠.
계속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 머리통만 안 날리면 돼요. 주의할 점, 간혹에 검도는 검 대 검이고 목검 대 목검이고 어떤 그 룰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봉 대 칼이야. 삼단 봉 대 칼이야. 아, 때렸지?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 밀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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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고 있어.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것도 손목 아프죠? 이거 손목 풀어야 훈련 돼야 돼. 둘, 하나, 둘, 셋. 오. 준비! 하나! 한번 자세 잡고! 한 번 더! 둘! 자세 잡고! 마지막! 셋! 오케이, 고! 지금 우리가 여섯 시 방향에 있어. 여섯 시에서 다섯 시, 네 시, 세 시로 갈 거야. 어떻게? One step, two step, three step으로 밟으면서 오른발 나가면서 타격할 거야. 하나, 둘, 셋 하고 공 잡고 밀어치기 두 번. 팔과 다리를 밀어친다는 느낌이다. 여기서 미는 게 아니야. 끌어치듯이 순간적으로 상대방한테 팔에 타격을 준 입히는 겁니다. 자, 연결 동작 어깨 보!